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부터는 육 단원 다각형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일, 도영, 슬기, 지혜는 어린이 과학관으로 체험학습을 하러 왔어요. 어린이 과학관에는 과학과 관련된 많은 전시물과 체험시설이 있어요. 와, 신기하게 생긴 건물이 많다. 과학관의 건물들은 여러 가지 도형을 닮았어요. 저 건물에는 어떤 것이 전시됐을까? 아이들은 호기심이 생겨 얼른 들어가 보고 싶었어요. 건물과 시설들 사이에서 어떤 도형을 찾을 수 있나요? 그림을 살펴보면서 이번 단원에서는 무엇을 공부할지 함께 이야기해 보세요. 그림은 어린이 과학관의 모습이에요. 어린이 과학관 그림에서 어떤 것들을 볼 수 있나요? 주차장과 도로가 보이고요. 여러 가지 건물들도 있어요. 온실과 연못도 있고 화장실과 쉼터도 있어요. 이렇게 여러 가지 장소와 시설물들이 도형으로 나타나 있는 것들을 확인해 볼 수 있어요. 이제 어린이 과학관 그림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볼까요? 주차장은 어떻게 나타내었나요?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을 여러 개의 사각형 모양으로 나타내었어요. 온실에서도 여러 가지 사각형의 모양들이 나타나 있고요. 온실 앞부분에는 조금 다른 도형이 있는 것들을 볼 수 있죠? 과학체험관의 입구에도 도형 모양의 돌이 깔려 있는 것들을 볼 수 있어요. 생태 연못의 모양도 독특한데요. 이러한 도형들을 어떻게 부르면 좋을까요? 이번 단원을 통해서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본격적으로 다각형을 공부하기에 앞서 수학익힘책 칠십칠 쪽을 풀면서 지금까지 배웠던 부분들 정리하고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선생님과 풀기 전에 여러분들이 먼저 칠십칠 쪽 풀어보고 그 이후에 영상을 계속해서 보도록 하세요. 다 풀어보았나요? 선생님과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보기에서 도형의 이름을 찾아 써보세요. 선분, 반직선, 직선이 있죠. 선분은 두 점을 곧게 이은 선이고요. 반직선은 한 점에서 한쪽으로 끝없이 늘인 곧은 선을 말하죠. 직선은 양쪽으로 끝없이 늘인 곧은 선이에요. 그러면 첫 번째 그림은 직선이 되겠네요. 두 번째는 반직선이고요. 마지막 세 번째가 선분이 되겠네요. 이 번입니다. 네모 안에 알맞은 말을 써 넣으세요. 삼각형이 나와 있고요. 이 부분과 이 부분이 네모로 되어 있죠? 삼각형에서 도형을 둘러싸고 있는 선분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변이라고 하죠. 그리고 두 변이 만나 각을 이루는 곳을 꼭지점이라고 합니다.
삼 번 도형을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나 말을 써 넣으세요. 삼각형, 사각형, 오각형이 있어요. 삼각형은 변과 꼭지점이 각각 세 개이죠. 그래서 도형의 이름은 삼각형이었고요. 변이 네 개, 꼭지점이 네 개인 이 도형은 사각형이라고 불렀어요. 변의 수가 다섯, 꼭지점이 다섯인 도형은 오각형이죠. 우리 지금까지 배운 도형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다각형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백십팔에서 백이십일 쪽 다각형을 알아볼까요? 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학관 건물의 그림에서 볼 수 있는 도형들인데요. 선을 따라 그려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가부터 바까지 도형들을 선을 따라서 그려봤는데요. 어떤 도형은 자를 이용해서 그려봤고요. 어떤 도형은 자를 이용할 수 없었어요. 과학관 건물에서 찾은 도형들을 선의 특징에 따라 분류해 보도록 할게요. 분류 기준은 선의 특징이 되겠죠. 선분으로만 둘러싸인 도형과 곡선이 포함된 도형으로 나누어 볼 수 있을 건데요. 선분은 두 점을 곧게 이은 선이었죠. 그래서 자를 이용해서 그을 수 있었어요. 다시 말해 자를 활용해서 모든 선을 그었던 도형들은 선분으로만 둘러싸인 도형이 될 거고요. 자를 활용하지 못했던 것은 곡선이 포함된 도형이 되겠죠. 그러면 선분으로만 둘러싸인 도형은 가, 라, 바가 되겠네요. 곡선이 포함된 도형은 나, 다, 마가 될 거예요. 가, 라, 바처럼 선분으로만 둘러싸인 도형을 무엇이라고 부르면 좋을까요? 아까 우리 도형을 둘러싸고 있는 선분을 변이라고 했고요. 이런 두 변이 만나면 반드시 각을 이루게 되어 있죠. 그래서 삼각형의 경우는 세 개의 변과 세 개의 각이 있기 때문에 삼각형이었고, 사각형은 네 개의 변과 네 개의 각이 있기 때문에 사각형이었어요. 이렇게 삼각형, 사각형처럼 세 개의 각이 있기 때문에 삼각형, 네 개의 각이 있기 때문에 사각형이라고 했으니까 선분으로만 둘러싸인 도형은 각을 이루게 되고 각의 숫자에 따라서 이름이 바뀌는 것들을 확인해 본다면 이렇게 선분으로만 둘러싸인 도형을 다각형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다각형인 것과 아닌 것을 구별해 보도록 할게요. 나 같은 경우는 사각형이라서 우리가 알고 있는 다각형의 종류고요. 라는 삼각형, 바는 변이 다섯 개, 각이 다섯 개인 오각형 되겠죠? 그러면 가, 다, 마는 모두 다각형이 아닐 건데요. 가는 왜 다각형이 아닌가요? 선분으로만 있어야 하는데 가는 선분이 아니라 곡선으로 둘러싸여 있어요. 다는 곡선으로만 둘러싸여 있죠. 마는 선분으로만 되어 있기는 한데 우리가 다각형은 변과 변이 만나서 각을 이루기 때문에 각형이라는 표현을 썼다고 했는데요. 네 개의 변은 있지만 각은 세 개만 있어요. 다시 말하면 열려있는 도형이죠. 우리는 다각형을 말할 때 나, 라, 바처럼 이렇게 닫혀있는 형태의 도형을 말하고 있어요. 마는 열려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다각형이 아니에요. 그러면 다각형을 변의 수에 따라서 분류해 보도록 할게요. 변은 도형의 가장자리에 있는 선분이고요. 이런 변은 곡선이 아닌 곧은선이죠. 이 두 가지를 생각하면서 가에서 바까지 변의 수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의 변을 가지고 있고요. 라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의 변을 가지고 있네요. 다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의 변을 가지고 있고요. 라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의 변을 가지고 있어요. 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의 변을 가지고 있고요. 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의 변을 가지고 있네요. 우리가 분류 기준을 변의 수에 따라 하기로 했으니까 변의 수의 개수에 따라서 도형의 기호를 쓰면 되겠죠. 변의 수는 여섯, 일곱, 여덟 개로 구분할 수 있고요.
여섯 개는 나와 라, 일곱 개는 다, 바, 여덟 개는 가, 마가 되겠네요. 그렇다면 이렇게 분류한 도형을 무엇이라고 부르면 좋을까요? 다시 한번 삼각형과 사각형을 생각해 본다면 삼각형은 변의 수가 세 개이기 때문에 삼각형이었고요. 사각형은 변의 수가 네 개이기 때문에 사각형이었어요. 그러면 변의 수가 여섯 개니까 나와 라는 육각형이라고 하면 좋을 거고요. 변의 수가 일곱 개니까 다와 바는 칠각형, 변의 수가 여덟 개이니까 가와 바는 팔각형 하면 되겠네요. 다각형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각형을 그릴 건데요. 오각형은 꼭지점이 다섯 개, 변이 다섯 개, 각이 다섯 개가 되겠죠. 꼭지점을 먼저 결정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로 결정했어요. 그리고 이 점들을 이어주면 되겠죠? 이번에는 육각형이에요. 육각형은 꼭지점이 여섯 개, 변이 여섯 개, 각이 여섯 개가 될 거예요. 점을 여섯 개 결정해 줬고요. 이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육각형이 됐어요. 이번에는 팔각형이에요. 팔각형은 꼭지점이 여덟 개, 변이 여덟 개, 각도 여덟 개가 되겠죠? 점을 결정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오각형, 육각형, 팔각형이 그려졌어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오각형은 꼭지점도 다섯 개, 변도 다섯 개, 각도 다섯 개가 되고요. 육각형은 꼭지점도 여섯 개, 변도 여섯 개, 각도 여섯 개가 돼요. 팔각형은 꼭지점도 여덟 개, 변도 여덟 개, 각도 여덟 개가 되죠. 그렇게 해서 도형마다 변의 수, 꼭지점의 수, 각의 수는 모두 같고 그에 따라서 다각형의 이름이 결정된다는 것들을 확인해 볼 수 있어요. 이번에는 다각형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빨대와 가위, 털실을 준비해 주세요. 먼저 빨대를 다양한 길이로 원하는 개수만큼 잘라주세요. 선생님은 다섯 개로 자를 거예요.
그리고 이 부분은 버릴 거예요. 이렇게 다섯 개로 만든 후에 털실을 이용해서 집어넣어주면 되는데요. 털실을 이용해서 집어넣어 줄 때 털실 끝을 선생님처럼 이렇게 한번 묶어주면 조금 더 넣기가 편리하겠죠? 다섯 개를 다 끼웠으면 묶어줄게요. 오각형이 완성되었어요. 이번에는 빨대 조각을 일곱 개로 잘라서 칠각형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마찬가지로 이 부분은 잘라내 버리고요. 이번에는 칠각형이 완성되었어요. 빨대의 수를 더 많게 해볼게요. 이번에는 구각형이에요. 이렇게 구각형도 완성되었어요. 지금까지 만들어 놓은 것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오각형, 칠각형, 구각형인데요. 변의 수가 많아질수록 점점 더 원에 가까워지는 것들을 확인해 볼 수 있어요. 오늘은 선생님과 다각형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다각형은 선분으로만 둘러싸인 도형이었고요. 다각형의 이름은 변의 수에 따라서 변하는 것들 확인해 봤죠. 그리고 변의 수가 크면 클수록 원에 가까워지는 것도 확인해 볼 수 있었어요. 수학익힘책 칠십팔에서 팔십일 쪽을 풀면서 오늘 공부한 내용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변의 길이와 각의 크기가 모두 같은 다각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